네, 부동산 민심은 워낙 파괴력이 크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정치권, 온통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대통령 팬카페에서도 반발과 우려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정권 내주는 거 아니냐고요. 민주당은 집값을 잡기 위한 고육지책이라며 달랬고 야당은 무주택 서민 추방 명령이다 맹공을 폈습니다. 이어서 남영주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팬카페에 정부 정책에 대해 섣부른 비난글 게시를 자제해달라는 당부글이 올라왔습니다. 부동산 정책 발표 이후 카페엔 문재인 대통령 때와 비슷한 규제를 하면 또 정권 내준다. 결국 집값 못 잡고 초양극화되겠다. 모두가 욕을 한다는 우려 섞인 반응이 올라왔습니다. 민주당은 불가피했다며 민심을 달랬습니다.
투기 수요를 막은 것이지 실수요자에게 문을 닫은 게 아닙니다.
가계 부채가 너무 급증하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고육지책이었다.
국민의힘은 맹공을 이어갔습니다. 새 대출 규제 이후엔 현금 구억 원이 있어야 서울 평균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는데 근로자 월 평균 소득으로는 택도 없다는 논리입니다.
월 사백이십이만 원 소득자가 한 푼도 쓰지 않고 구억 원을 모으는 데는 십칠 년이 소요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서울의 무주택 서민들에게 서울 추방 명령을 내린 것이나.
여야와 정부, 서울시가 함께하는 사자 부동산 협의체 구성을 정부 여당에 제안했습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선 세제를 제외한 최선의 선택이다. 한 번에 강하게 해보는 게 찔끔하는 것보다 좋다는 응원 반응도 나왔습니다. 채널A 뉴스 남영주입니다.